안녕하세요. 추세추종TV입니다. 예, 설 연휴 기간인데요. 설 연휴 이후에 주식시장의 어떤 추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이제 시황을 같이 올렸는데 너무 영상이 길어져서 종목 위주로만 올리고 있는데 한 번씩 이렇게 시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황을 알고 추세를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추세를 실제로 알면은 수익에도 활용할 수가 있죠. 수익을 내는 방법에도. 그래서 시장이 횡보하거나 하락 시에는 매수는 최대한 줄이거나 자제해야 되는 것이고요. 상승 추세 시에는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고, 또 하락 추세 시에는 주식 선물 매도를 통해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죠. 이 모든 것은 시장의 흐름을 어떻게 파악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좌우가 되는 것이죠. 제시 리버모가 얘기한 내용이 있죠. 개별 종목이 아니라 시장을 둘러싼 기본적인 여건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깨닫는 데까지는 길고 고된 과정을 거쳐야 했다. 그만큼 시장을 둘러싼 여건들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가의 등락도 중요하지만 시장의 기본적인 상황을 매일매일 연구하기 시작했고, 이를 깨닫고, 그러니까 시장 파악이 우선되고 그것이 수익에 직결된다는 것을 깨닫고서는 신대륙 발견자가 가지는 의기양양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다. 그래서 투기라는 게임을 대하는 새로운 자세를 통해서 내가 왜 그동안 이런 버킷샵에선 돈을 벌다가 실제 월스트리트에서 돈을 잃게 됐는지를 깨닫게 됐고, 이후에 큰 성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을 조금 가져와서 현재 상황까지 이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주가 지수의 일봉의 위치를 보면 원래는 이렇게 이 head and shoulder의 모습을 나타내서, 그러니까 2292에서 지지가 되고 head and shoulder의 모습을 나타냈다 그러면 더 수월하게 강하게 상승할 수 있었는데, 그런 모습은 나타나지 않고 이쪽 왼쪽의 어깨를 깨고서 결국에는 이중 바닥 패턴, 전저점보다 조금 높은 데서 지지가 되는 이중 바닥 패턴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시나리오 1, 2를 미리 이제 설정해 놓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2의 흐름으로 갔죠. 그래서 이게 12월 29일, 그러니까 마지막 작년도 마지막 거래일 기준으로 일봉을 봤을 때 이런 모습으로 나오면서 이중 바닥형이 예상이 됐는데, 여기서 크게 더 빠지지 않을 거라고 본 이유 중에 하나는 PBR이 0.92배, 코스피 기준으로 PBR 0.9 이하에서는 항상 상승하더라, 이런 말씀을 또 드린 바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 뒤로 이쪽에서는 지지를 못 받았지만 2134까지 내려오지 않으면서 2200을 깼지만 엉덩이가 높은 이중 쌍바닥형으로 반등을 하고 있는데, 반등의 목표치는 일단 전고점 2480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일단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주봉상의 이제 현재 위치를 보면 주봉상에는 이렇게 5주선이 head and shoulder 모습을 완성하는 그런 5주선을 기준으로 head and shoulder 모습을 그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지금 20주선 위를 주가가 돌파를 했죠. 이때 한번 돌파했다가 실패했지만 재돌파해서 지금 20주선의 이 추세를 돌려 세우려고 하는, 여기서 한번 돌려 세우려다가 결국은 실패했지만 다시 한번 돌려 세우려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날에 종가가 20주선의 종가보다 높게 끝났기 때문에 다음 주에서도 이 선을 조금 주가가 올라가거나 옆으로 횡보를 한다고 해도 평균적으로는 20주선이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림을 만들어낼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주봉상의 위치는 괜찮은데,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렇게 하락하는 20주선이 있고 파란색 5주선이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졌다가 20주선을 돌파했지만 결국에는 전고점을 넘지 못했죠. 전고점을 넘지 못했는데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와 있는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2480, 그러니까 약 2500 정도까지 지금 이제 한 100포인트 남았는데 100포인트가 올라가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는 하락 추세에서 어떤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예상되는, 그러니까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반대로 맞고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또 한동안 이런 이제 또 에너지를 모았다가 다시 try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2480, 2500을 돌파하면 주식시장의 분위기는 많이 바뀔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런 어떤 과정을 준비하는 상황인데 상황 자체는 조금 우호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일봉인데요. 코스피 지수의 일봉에 비해서도 더 흐름이 좋죠. 코스피 지수의 일봉은 21선 우상향하고 61선이 우상향하지만 21선이 61선의 아래에 있죠. 그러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61선이 바닥 밑에 있고 21선이 있고 그 위에 5일선이 있으면서 완연한 상승 추세, 일봉 기준으로는 21선의 바닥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에 있는 점이 일단은 바람직해 보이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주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맞고 떨어지던 20주선 위를 올라섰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상승하면서 20주선이 낮아지는 모습이지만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더 긍정적인 것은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받고 다시 오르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하락 추세를 종료하고 상승 추세로 바뀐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하락 추세는 고점이 계속 낮아져야 되는데 이 고점이 낮아지는 게 아니라 이 고점을 타고 올라간다는 거는, 주봉상에서 타고 올라간다는 거는 하락 추세가 변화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주봉상으로 보면 꼬리가 달렸지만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 종가 기준으로는 전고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여기에 전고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다음 주의 흐름, 그러니까 오늘부터죠. 오늘부터의 흐름이 이 이상에서 우호적인 흐름을 만들어준다 그러면 국내 시장에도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반도체가 차지하는 지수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 또 하나 이제 우호적인 거는 달러원 환율이 지속적으로 내려가면서 외국인들의 투자 환경을 굉장히 우호적으로 만들고 있고요. 국내에 미리 진입한 외국인 같은 경우는 가만히 앉아서 환차익으로 20% 이상 또 수익을 거두기도 하죠. 그렇게 작년하고 올해 삼성전자를 드립다 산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환율의 효과를 보기 위한 것들도 있겠죠. 주봉상으로 우리가 추세를 반드시 확인한다고 했는데 주봉상으로도 20주선이 꺾여 내려왔고 강한 흐름으로 하락 추세가 결정이 됐기 때문에 당분간 이 달러원 환율이 주가의 발목을 잡거나 외국인 투자자의 유입을 제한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 것은 유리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면 주가가 2480을 뛰어넘고 이제 하락 추세에서 전환되는 그런 상승할 수 있는 요인으로는 주가가 작년 2021년 8월부터 본격적으로 하락을 해서 지금 약 1년 6개월가량 주가가 장기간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가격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그만한 호재는 없죠. 두 번째는 환율도 하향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 중국이 reopening을 하면서 올해는 경제 성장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중국의 흐름이 사실상 우리한테는 굉장히 큰 영향을 많이 미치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중국의 경제 성장도 플러스적인 요인이고, 금리가 아직은 인상이 되는 중이지만 대부분 여기서 이제 크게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진 않죠. 그러니까 막바지라는 그런 인식들이 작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봤다시피 반도체의 시장이 조금 우호적인 부분들이 바닥을 찍는 그런 우호적인 부분들이 좀 선행해서 나타나는 거는 상승 요인이고요. 하락 요인으로는 지금 금리가 미국이 지금 4.5고 1월 말 2월 초에 또 올리게 되면 4.75, 5%까지 올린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5%의 금리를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실적이 계속 악화되면서 실적 쇼크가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 그로 인해서 기업이 파산하고 문을 닫고 해고하면서 실업률이 증가되면 결국에는 그것이 경기 침체를 가져올 만한 요인이 되고요. 또 그렇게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빨리 금리를 내리지 않고 고금리를 오랫동안 또 지속하게 되면 결국에는 경제에는 또 계속 부담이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중국이 reopening 되면서 다시 한번 지금 유가도 들썩이고 있는데 또 다시 인플레이션을 자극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또 악순환 될 수 있는 그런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이 있다. 그래서 추세를 볼 때 한 방향으로 봐서는 안 된다. 추세를 관찰하고 그 추세를 우리가 따라서 매매하려고 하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그럼 실제 이런 추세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제가 삼성전자 실제 지금 매매 중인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이제 1월 13일 날 보면은 21선이 우상향하고 61선이 있고 121선도 있고 이런 주요 이평선이 다 모인 지점에서 5일선을 타고서 상승 마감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는 이제 어떤 단기적으로라도 상승 추세를 기대할 수가 있고, 그 당시에 또 종합지수도 코스피 지수도 이런 상승 흐름을 타고 있었단 말이죠. 주봉상으로 그 당시에 살펴보니까 5주선이 이렇게 완전한 헤드앤숄더의 모습을 완성을 하고 있고, 20주선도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어서 주가가 20주선 위에 위치하면서 20주선이 우상향하는 것을 우리가 상승 추세라고 정의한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 추세로 일부 복귀한 것을 확인하고, 이날 이제 주식 선물을 1월 13일 날 매수를 한 거죠. 그리고 1월, 그러니까 연휴 전날, 그러니까 1월 20일 날이죠. 1월 20일 날 이제 한 20% 정도 일부 시가에 매도를 했습니다. 시가가 좀 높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시가 위에서 최고점 부분에서 이제 일부 조금 매도를 하고 나머지를 갖고 있는데요. 주봉으로 살펴봐도 이게 보시면 20주선이 이렇게 쌍바닥의 모습을 보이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고, 5주선은 높은 쌍바닥을 만들고 있고, 20주 전에 주가 위치가 여기이기 때문에 이런 낮은 주가가 빠지고 높은 주가가 들어가게 되면 20주선은 우상향하면서 주가를 지지해 주겠죠. 그렇지만 저의 이제 목표치는 전고점인 63,000원으로 일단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20주선 위에 주가가 위치하고 있고 20주선이 우상향하고 있는 점, 그리고 5주선이 역헤드앤숄더인 점을 확인하면서 뭐 짧게 매매를 한번 했는데, 제가 이거를 매수할 때는 코스피의 이제 전고점까지 여력이 한 4%로 받고, 또 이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63,000원까지 상승한다고 보면 한 3.6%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 1차적으로. 물론 더 63,000원을 돌파할 시에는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러나 이제 8배 정도 레버리지를 보이니까 한 약 28% 정도를 수익 목표치로 가지고 500만 원으로 약 한 65주 정도를 매수한 거죠. 60,800원 무렵에. 그리고 63,000원에 매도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투자 기간은 2주 정도로 설정을 했습니다. 실제 매매 내역을 보면 1월 13일 날 시가 무렵에 60,900원, 그리고 또 종가 무렵에 61,100원 해서 합계 65계약을 매수했는데, 이거는 이제 삼성전자를 650주를 산 효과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1월 20일 날 연휴 전날에 15계약 한 20% 정도만 일단은 수익 실현을 했고요. 나머지 50주는 이제 50계약은 가지고 있는 거죠. 현재는 한 1.7% 수익률이 되고 있고 평가손익은 한 50만 원 정도 되는데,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주가가 1,000원 더 오르게 되면 50주에 1,000원이니까 50주는 500주의 효과잖아요. 그러면 1,000원이면은 한 50만 원의 수익이 더 늘어나서 한 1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되고, 앞에 한 20만 원 정도 수익을 거뒀으니까 2주 이내에 500만 원으로 한 120만 원 정도 수익을 거둔다고 하면 약 한 24%, 한 25% 정도 수익이 되겠죠. 그러니까 30%는 도달하지 못했지만 한 20%에서 30% 사이가 일단은 목표치니까 이런 이제 예상을 하고, 다만 이제 저도 매수를 할 때 6만 원을 지지선으로 보고 6만 원에 또 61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손절 라인은 미리 설정을 하고 매수를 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장의 흐름, 추세를 항상 예의주시하고 관찰해야 되면서 그 흐름을 어떻게 이용하고 투자할지에 대해서 항상 깨어있는 투자자가 되는 것이 투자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